자, 이 영지주의가 이 초대교회에 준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생각하겠죠. 그게 무슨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게 뭐 있다고 라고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. 이 영지주의로 인해 가지고 이 교회 안에 지적인 활동을 자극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맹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? 맹신의 뜻은요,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죠. 한마디로 덮어놓고 믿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런데 교회 안에 영지주의 같은 문제가 딱 등장하면서요, 교회 내에도요, 지적인 활동을 자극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지도자들이 신앙을 논리적으로 변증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이끌어냈다라는 것이죠. 거기에 대표주자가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이 클레멘트, 그리고 그의 제자였던 오리겐이 이런 사람들입니다. 클레멘트, 오리겐 이런 사람들이 신앙을 논리적으로 변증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최초의 조직신학 논문도요, 이때 발표가 되고 최초의 신학교도 이때 여러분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. 지금 그 계보를 잇고 있는 사람들이 C.S. 루이스, 팀 켈러, 조던 피터슨, 이제 이런 사람들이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.